네, 빵칼TV의 빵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좀 특별한 걸 준비했는데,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시죠? 아, 맥주는 카스가 최고야. 아이, 한국 맥주 맛없어. 수입 맥주가 짱이지. 뭐 굳이 뭐 맥주를 뭐 이 맥주가 맛있다, 저 맥주가 맛있네, 뭐 이거는 맥주가 아니네, 이런 사람들은 꼭 있어요, 주변에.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한 제 친구를 모셔왔는데, 보통 주로 맥주를 어떤 거 주로 드십니까?
저는 필라이트만 먹어요.
아, 필라이트만 드세요?
아,
필라이트만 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싸서.
아, 맛은 아니시고, 아, 맛도 좋으시고.
아, 근데 맛도 좋아요.
그러면은 테스트를 하시면은 필라이트는 100% 구별하십니까?
아, 그렇죠. 100% 장담합니다.
100%. 근데 필라이트랑 필굿이 가격이 비슷한 걸로 아는데 굳이 왜 필라이트를 드시죠?
그거 이제 비법이기 때문에 좀 이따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이따 밝히시고. 아, 이렇게 주변에 꼭 이것만 먹는다, 이게 맛이 좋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맥주를, 저희 이제 한국 맥주를 6개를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이 안대를 씌우고 하나하나 제가 따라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 이제 이 팽굴 레몬물도 준비했고요. 자, 안대 써주시죠. 자, 이제 잘 착용된 것 같아요. 자, 이제 하나하나 제가 랜덤하게 해서 따라 보겠습니다. 첫 잔은 GOD 20주년 콘서트 잔. 사실 제가 간 건 아니고 저희 와이프가 갔다 왔습니다. 아직 마셔보시죠.
시작하면 됩니까?
네, 시작하면 됩니다. 아, 냄새가 납니까, 맥주에?
당연하죠.
아, 저 순간 와인인 줄 알았어요, 저는.
모든 술에는 향이 다릅니다.
아, 모든 술의 향이 다르다고.
처음부터 어려운 술을 주셨네요. 이게 제일 어려운 맞추기가.
아, 이게 제일 어려웠습니까?
에.
처음부터 굳이 맞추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이게 대충 뭘 것 같다라고 하고 이제 다음 거 드셔보시면서 맞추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바로 맞춰야 됩니다.
바로 맞추십시오, 그러면.
이거는 카스 같아요. 카스 같습니다.
두 번째 맥주로 가겠습니다.
레몬물, 레몬물.
네, 레몬물, 레몬물. 아, 레몬물. 충분히 입을 헹구시고. 자, 다음 맥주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GOD 20주년잔. GOD 화이팅!
아, 출발 좋고.
자, 손 올리십시오.
이건 아까보다 향이 덜 나네요.
아, 향이 덜 납니까? 맥주에서 향이 난다는, 아, 향이 나겠죠? 향은 맥주 향인데? 똑같은데?
이 동네 구라치다 걸리면 바로 오함합니다.
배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이건 하이트 같습니다.
하이트. 레몬물. 레몬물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적당히 입만 헹굴 정도로. 자, 세 번째는 맥주 방금 꺼내서 아직 시원해요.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 시원하게.
진한 보리향이 나네요.
혹시 이 보리 품종 뭔지 아시겠습니까? 보리 품종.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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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 조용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조용. 이게 저기 보르도에, 프랑스 보르도에서 온, 예.
아, 이거는 필굿. 아우 쉬어. 이거 너무 너무 쉽게 탔다. 아우 쉬어.
자, 이제 네 번째 맥주입니다. 네 번째 맥주.
이것도 진한 향이 나네요. 뭐 남았죠? 술이 이제?
말하면 안 되죠.
아, 말하면 안 되나?
<laughs> 그걸 말하면 어떡합니까?
이게 네 번째라고요?
네, 네 번째 술입니다.
두 개가 더 남은 거죠?
네.
제가 첫 번째 뭐라고 했죠? 카스. 두 번째 하이트 필굿.
첫 번째 카스, 두 번째 하이트, 세 번째 필굿.
이게 네 번째?
네. 뭐 바꾸셔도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아, 이거 모르겠는데? 네 번째는 일단 킵.
보류. 네 번째는 일단 보류.
일단 다섯 개 다 먹어, 아니, 여섯 개 다 먹어보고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아, 소리가 아직 살아있어.
아, 소리가 또 달라요?
아, 이거는 역시 소리부터 다른 것 같아요. 그래, 이거 진짜 필라이트입니다. 이거 맨날 맨날 먹는 요 정도는 돼야 나는 이제 뭐만 먹어, 딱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레벨이 되는 거죠.
자, 다섯 번째 필라이트. 아, 그렇습니까? 자, 마지막 맥주입니다, 이거.
여기서 이거 얘는 소리가 죽었잖아 벌써. 이건 안 먹어보자. 이거는 클라우드입니다.
자, 여섯 번째 클라우드. 안 바꾸실 겁니까?
지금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네.
지금 헷갈리는 거는
네. 아까 4번을 말씀 안 하셨거든요, 사실.
맞죠, 맞죠. 2번하고 4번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2번하고 4번.
2번하고 4번.
네. 자, 먼저 2번부터 드릴게요. 2번.
4번 드릴까요? 자, 4번.
아직 테라가 안 나왔지?
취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게 4번.
네, 이게 4번입니다.
3번 다시.
3번 다시. 아, 섞인 것 같은데 이미?
<laughs>
자, 3번. 자, 소리 들으시고 냄새 맡으시고.
저 멀리서 이제 호주 청정 그 소리를 들어야 돼가지고
아, 호주 청정.
그걸 지금 듣고 있어.
호주 청정이 테라인가요?
호주에서 나오는 그 소리.
테라가 호주 청정인가요?
네, 그렇죠. 그걸 찾고 있어. 그 소리로.
소리로. 아, 장인입니다.
호주에서 유명한
역시 장인.
이게 3번.
네, 그게 3번입니다.
다시 2번. 다시
2번 다시. 2번 다시. 아, 굉장히 신중하세요.
2번, 2번, 4번 마저 먹고 이제 결판 내리.
2번, 4번 마지막 먹고 조금씩만 드릴게요, 이제. 자, 이거 2번.
2번, 4번.
자, 4번.
결정하겠습니다.
네.
1번 카스, 2번 하이트, 3번 테라,
1번 카스, 2번 하이트, 3번 테라.
4번 필굿,
지금 적고 있어요? 4번 필굿, 5번 아까 필라이트라고 하셨어요.
아 5번 필라이트, 6번 클라우드.
5번 필라이트, 클라우드. 다 적으셨습니까? 자, 안대를
안대를 풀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자, 1번 뭐라 그랬죠?
카스.
아, 1번 카스, 1번 카스, 2번 하이트, 3번 테라, 4번 필굿, 5번, 6번 맞추셨어.
땡. 다 틀렸네.
그래도 처음에 근데 원래 이거 맞추셨어요. 처음엔 이거 맞췄어요.
뭘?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필굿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다가 바꾸신 거예요. 처음에 최초에 필굿이 하다가 두 번째 다시 먹었을 때 바꾸신 거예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바꿔. 처음에 내가 이걸 했었나?
처음에 이게 필굿이라고 했다가 이제 두 번째 이제 바꾼 거죠. 아, 근데 이 정도면
아, 그러면 이 세 개를 지금 헷갈린 거네요. 지금 계속 아까 처음.
4개를 헷갈렸죠. 4개를.
아, 근데 얘는 안 바꿨잖아.
얘는 처음부터 틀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틀렸고.
예, 예, 틀렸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 두 개가 틀린 거니까.
아, 이 세 개죠. 이 세 개를 헷갈렸죠. 이 세 개를.
그러니까 헷갈린 거는
예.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게 흔히 이제 저희 국산 맥주 중에서 고급, 중급, 고급이에요.
미쳤네.
가격이. <laughs> 가격이 이게 제일 저렴하고 그 다음 이게 이제 고급 맥주로 통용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세 개가 똑같아요. 맛이 비슷했다는 거죠. 이게 구분을 못했다는 거는 이게 비슷했다.
호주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
아니, 호주에 자, 테라를, 이게 여러분들 필굿 드세요. 호주에서 <laughs> 들려오는 소리를 필굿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아, 확실히 근데 필라이트는 이제 자주 드시는 거다 보니까 먹자마자 아시네요. 먹자마자.
아니, 이 중에 그 홉의 향, 첫 향이 이제 필라이트가 제일 강합니다.
아, 필라이트가 제일 강하군요.
홉의 향이 제일 강해서 얘는 처음으로 느껴지는 맛을, 향을 느끼면 얘는 알 수 있어요.
예. 첫 모금으로 다 이제,
그리고 클라우드는 끝에 이제 향, 예, 그 메가의 맛이 얘가 제일 깊고, 그래서 얘가 끝 맛은 얘가 제일 좋고 첫 맛은 얘가 제일 좋습니다.
끝에야.
그리고 얘는 이제 그 호주에서 들려온 그 소리를 들어서, 아니 그러니까 제 기준에는 이거를 이제 호주에서 들려오는 거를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이 가장 박빙이었고, 그 다음에 얘는
아니요. 호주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이거였어요. 네네. 근데 대답하신 걸로 따지면 이 두 개가 전혀 박빙이 아니라 얘는 아예 번외였어요.
그게 왜냐면, 왜 틀렸냐면, 지금 여기가 왜 다 쑥대맛이 됐냐면, 이거 처음을 주는 걸 너무 어려운 거 줬어.
아, 그렇습니까?
여기 얘랑 얘 두 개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가야 돼. 얘 기준점이 되는 거야. 얘 두 개가 근데 너무 헷갈려. 근데 처음부터 틀렸으니 두 개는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고.
잘 들었고요. 예, 앞으로 그냥 필라이트만 드시고 청정을 느끼고 싶으시면 필굿을 드세요.
<laughs> 그래야죠.
예.
가격.
그러니까 제일 저렴한 거 두 개 드시면 됩니다.
그렇죠.
제일 저렴한 거.
내 말은
자, 이제 선수 교체해서, 사실 저는 맥주를 그렇게 즐겨 먹진 않고요. 저는 소주를 되게 좋아하는데 다음에 소주도 한번 할게요. 저 참이슬만 먹는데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저도 궁금해요. 사실 저도 너무 궁금한데 그 다음에 하고 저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아.
이게 맛은 다른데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